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9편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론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우리 주변에는 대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대단한 사람들이 종종 소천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올해 기억나는 사람 중에 한 명은 그 미국 농구 선수입니다. 코비 브라이언트. 대단한 사람입니다. 20년 동안 5번이나 팀인 LA 레이커스를 NBA 정상에 올려놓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얼마 전에 그의 딸과 함께 헬리콥터, 자신의 전용기인 헬리콥터를 타고 가다가 추락사였습니다. 겨우 41살입니다. 그렇게 재능 있고 부유한 사람이 자기 딸과 함께 추락사한 것이죠. 또 오늘은 아이리버라고 하는 MP3 플레이어를 만든 회장이 별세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MP3 플레이어가 무엇인지도 모른다고 하던데요. 제가 청년일 때는 그 아이리버라고 하는 그 제품 MP3 플레이어를 갖는 것이 아주 핫 아이템이었습니다. 그 조그만 기기, 삼각형 모양의 그 조그만 기기 하나가 있으면 어디서든지 음악을 즐길 수가 있어서 정말 새로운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사업가였는데 오늘 좀 알아보니까 그 이후로는 굉장히 고생을 하셨더라고요. 고생하시고 소천하셨습니다. 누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 우리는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의 삶에 우리를 투영해보기도 하고 그가 이룬 업적과 자신의 업적을 비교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단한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삶에 대해서 새로운 결단을 하곤 합니다. 인생이 허무하기도 하죠. 다윗은 오늘 인생의 그 허무함과 나약함에 대해서 시로 옮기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당시 다윗은 그의 죄에 대한 벌로 중병에 걸렸습니다. 아주 혹독한 고난을 겪고 있었는데 그가 왕이었지만 생명이 꺼져가는 그런 절망감에 살고 있었습니다.
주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달라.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달라 하는 이 고백은 뭐냐면 다윗이 예전에는 강했다, 자신은 강했다고 하는 착각에 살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로 환영을 받았죠. 전쟁은 나가는 곳마다 거의 승리했고 육체는 건강했고, 다윗은 자신이 강하다는 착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종말과 연한이 영원할 것처럼 살았습니다. 우리도 비슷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종말론적인 신앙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그 누구도 자신은 죽는다는 생각을 잘 못하죠. 우리는 영원히 살 것처럼 하루하루 욕심부리고 또 미워하고 죄를 짓고 또 신앙생활을 게을리하면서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병에만 처해도 사람이 자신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러스입니다. 단 하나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세상을 어떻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까? 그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비행기가 뜨지 못한다는 걸 상상 못했을 겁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만 거의 머물며 살고 세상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하면서 살게 되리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지 알 수 있습니다. 단 하나의 바이러스로 세계가 지금 흔들흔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연약함을 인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연약하다는 걸 인식하고 사는 것, 그것은 나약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패배를 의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지혜롭게 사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이 지혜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계속해서 인생이 얼마나 약한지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다윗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해달라. 그것밖에 안 된다는 건데, 손의 폭이죠. 이는 이스라엘에서는 측량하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뼘이, 한 뼘이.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의 넓이를 한 뼘으로 이스라엘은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측량하는 가장 작은 단위를 은유적으로 끌어오면서 인생이 20년을 살든 70년을 살든 한 뼘밖에 안 된다.
허무하다는 얘기죠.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인생의 허무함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런지 알지 못한다. 우리가 열심히 다니는데 뭐라고 합니까? 그림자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림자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 실체가 따라가면 그냥 붙어오는 거잖아요. 그림자는 무엇을 파괴할 수도 무엇을 세울 수도 없습니다. 그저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가 그렇게 부지런히 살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삶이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주 의미 있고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 무엇이죠? 헛된 일로 소란하며, 결국은 헛된 일로 소란에 핀 것에 불과하다. 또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런지 알지 못한다. 여러분, 비단 부에 국한하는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부, 명예, 권력, 명성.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을 순 있으나 그것을 누가 취할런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다윗은 은유적으로 인생의 허무함을, 한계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그럼 다윗은 염세주의자인가? 다 안 된다는 건가? 다 싫다는 건가? 세상을 그럼 어떻게 살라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럼 다윗은 이 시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건 무엇일까요? 다윗은 한 가지의 진리를 표현하고자 지금까지의 삶을 조명한 것이죠. 7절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세상을 돌아보니까 한계가 있고 허무하다는 겁니다. 그림자와 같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무엇을 바라리요? 그래도 소망이 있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고통과 죽음의 현실 앞에서 모든 것이 연기처럼 사라지는 허무와 같은 인생을 노래했고, 그 뒤에 이어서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인간이 진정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죄로 야기된 절망을 초국하여 허무함, 연약함에서 벗어나는 것은 바로 영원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원으로 이어질 때만 이 삶이 허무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죄하시고 영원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후에 부활시키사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굉장한 것 같아도 한 뼘 길이만큼의 시간밖에 안 됩니다. 20살의 청춘, 40살의 중년, 70살의 노년. 여러분, 우리는 20살의 청년이 소천하면 너무 빨리 죽었다 하고, 40살의 중년이면 그 가장이 짊어지고 있는 가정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또 70살의 노인이나 그 이상의 어르신들이 소천하면 그 자녀들이 슬퍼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봤을 때 이 차이는 크지만 영혼에 비교하면 20살이나 40살이나 70살이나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 시간 안에 대단한 업적을 혹 이뤘다 하더라도 그것은 곧 잊혀질 그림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인류가 살았을 텐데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똑똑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이름은 다 잊혀진 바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과 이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주께만 있습니다. 영원으로 이어져 있는 20살의 청춘, 40살의 중년, 70살의 노년은 그 삶이 언제 소천한다 하더라도 소망으로 가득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끝이 곧 영원의 시작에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루하루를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허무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로서 청지기로서 보람되고 행복한 삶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의 삶은 연기처럼 사라지는 허무 아니요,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의 복된 생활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보면서 때로는 허무함을 느낍니다. 내가 이것을 이루어서 무엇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또한 오히려 착하게 살 때도 있습니다. 난 대단하다, 난 강하다, 난 대단하다, 똑똑하다. 그러나 우리가 아프기만 해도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허무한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지혜를 얻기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는 지혜, 그리하여 우리에겐 소망이 없음을 발견하는 지혜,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발견하는 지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행복하게 보람되게 살아가게 하시고 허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은 영원에 맞닿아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